Hi.
안녕하세요.
예.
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약대동, 부천시 약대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예요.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고, 지금 현재 보이시는 곳이 이제 주방이에요. 주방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 가까이 와보시면 요게 이제 광파 오븐 렌지, 오븐 렌지가 들어가 있고, 이쪽으로 또 와보세요.
밥통 놔두는 데도 있고요. 형 잠깐만. 요 식탁.
어, 천천히 보여드리고 이쪽으로 와.
요거 몇 인용?
요거 육 인용인데, 어, 우리처럼 사이즈가 큰 사람들은 여섯 명 앉기는 좀 힘들고, 어, 좀 날씬한 사람들은 충분히 여섯 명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음. 여기 그 싱크대 요건 도장은 다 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주방에 창문이 다 있고요. 여기 이제 요 밑에 요거 뭐예요? 수-,
요거는 이제 식기 세척기야.
식기세척기예요?
어, 와, 옵션이 여기도 지금 만만치가 않아.
모든 세대 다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죠.
음.
근데 형, 나는 요 주방이 이런데 우리 주부님들이 선호하시는 게 있잖아요. 주방 옆에 베란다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. 형 지금 서 계신 그쪽 그 위치.
그치, 이쪽으로. 여기가 지금 일단 다용도실이 엄청 넓어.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 여기 안에도 들어와서 찍어야 돼.
웬만한 방 하나 사이즈인 것 같아요.
그치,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세탁기하고 건조기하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그리고 이 옆에 조그맣게 보면 여기가 이제 간단한 손빨래 할 수 있는 곳이야.
네네. 음, 요거 되게 획기적이, 획기적이다.
어, 나도 요런 다용도실은 지금 처음 봐.
음, 사실 공간이 없어서 거실을 넓게 빼는 게 요즘 실상이잖아요.
그렇지.
네. 요거 주부님들이 되게 좋아하시겠다.
어, 좋아하고 보일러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. 어, 닫으면 어떡해.
안녕히 계세요. 자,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요. 거실 보기 전에 저희 이제 메인 욕실부터 한번, 메인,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볼게요.
어, 욕실 보면 요렇게 요거 파티션이 돼 있고, 어, 물이 옆으로 튀지 않을 거야.
네.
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, 욕실 딱 적당한 사이즈야.
네. 방향제를 냄새 좋은 거 놔뒀네요. 냄새 너무 좋아요. 그리고 현관에는 이렇게 이렇게 중문이 하나 있고요. 여기는 중간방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되는데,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마다 다 있고요. 모든 거실과 이제 마루라고 하죠. 마루 방들은 대부분 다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
이 방하고 거실하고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전부 폴리싱 타일이야.
네, 대부분이 아니고 모두 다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는 거실이에요. 여기 거실 방향은 어떻게 돼요?
지금 우리 지금 열두 시인데 이 햇빛이 들어오는 게 어, 정남향이야.
네. 네. 정남향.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 건물에 총 네 대가 설치가 돼 있어요. 그리고
야, 이거 바람 엄청 부네.
자, 우리 작은 방, 제일 작은 방 한번 가보시죠.
여기 이제 작은 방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. 각 방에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거야.
여기 근데 방 사이즈가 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, 사실.
여기는 이제 아이들 공부방으로 딱 적당해.
공부방으로 몇 식구 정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여기.
어, 한 네 식구, 다섯 식구 정도?
음, 자, 여기가 안방이에요.
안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설치돼 있고, 이쪽으로 보면 요 공간이 조그맣게 있는데 여기를 이제 파우더룸식으로 꾸며 놓으면은 좋겠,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없는 말, 생각 안 나는 말 지어내서 이렇게 하시려고 하니까 힘들죠? 제가 그랬습니다. <laughs> 여기 이제 부부욕실이에요. 부부욕실인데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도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, 그리고 욕실에 창문이 있고요. 자, 다시 거실로 가보시죠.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은 거의 한눈으로 다 보입니다. 자, 이런 타입 구조가. 그리고 여기 구조가 지금 분양사무실에 다른 손님분들이 와 계셔가지고 저희가 옆에 호수를 찍었는데, 분양사무실 사이즈는 저희가 사진하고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. 거기는 여기보다 더 넓거든요. 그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배 나와서 그거 가린 거죠.
네, 배 좀 가렸어요.
비계로. <laughs> 형, 여기는 몇 식구 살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?
<laughs> 여기는 한 네 식구, 다섯 식구 살기 딱 좋은 것 같아.
네 식구에서 다섯 식구?
음.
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지금 남쪽인데 모든 세대가 다 남향이라는 거죠.
전 세대가 남향이지.
전 세대가 남향? 가까운 전철역은 어디가 있어요?
어, 신중동역하고 어, 그 부천시청역이 가까운데 걸어가기는 조금 멀고 어, 버스 타시고 가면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.
네. 음. 오 분에서 십 분?
걸어가면 이십 분 정도.
그러니까 차 막히면 십 분, 차 안 막히면 오 분 요 말씀이시네요.
그렇지.
요 집 크기를 어떻게 말씀드리면 좋을까요? 우리 손님분들이 알기 편하게. 아파트 평형으로.
아파트 평형으로 삼십이 평형, 사 평형 그 정도 사이즈 돼.
지금 우리가 찍는 호수는 삼십이 평형이고 저기 분양사무실 넓은 호수는요?
음, 그게 삼십사 평형.
그게 삼십사 평형? 어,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네요. 아이들 유치원이나 학교는 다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가요?
전부 걸어서 통학이 가능하고 초중 고등학교 역시도 여기가 신중 그 상동 중동의 그 신도시 그 생활권에 있기 때문에 학교는 모두 다 가까워.
아, 모두 다 가까워요? 그럼 분양가하고 입주금은 저희가 유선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뭐 따, 마지막으로 뭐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어, 일단은 우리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요 주변에 지금 보시는 현장 말고도 여러 현장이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고 저희가 모든 현장 비교해 볼 수 있게 이렇게 그 투어, 투어를 해드릴 수가 있지.
참고로 이 비슷한 현장, 이 집과 비슷한 집들은 실입주금이 오천만 원부터 이사가 가능하세요. 요 집 말고 요거 비슷한 사이즈, 비슷한 집들 요거 참고하시고요. 저희 며칠 뒤에 더 좋은 영상, 더 나아지는 모습으로 올게요. 매번 잘못 찍는 영상들, 실수 많은 영상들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